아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뒤에는 신경 쓰지 마시고 제가 학원을 가려면 20분 정도 남았어요. 그때 동안 제가 뭐 어떻게 화장을 하는지에 대해서, 왜냐면 오늘은 메이크업을 자세히 알려주려는 게 아니라 어떻게 하고 나가는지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을 것 같아서, 사실 저 오늘 기말고사 봤거든요. 그래서 그냥 포기하고 학원에 가려고 합니다. 눈 화장하는 걸 빨리 보시죠. 어차피 학원 가면 지워서 마스카라까지는 안 해줘요. 귀찮아서. 충분히 아, 쟤 화장을 했구나 이렇게 느낄 정도? 대충 이렇게 하고 가요. 가는데 한 1시간 정도 걸려서 웨딩 촬영 찍는다고 학원에서 좀 몇 개 들고 왔거든요. 이따가 학원 제품들을 다 넣어주세요. 원래 막 학원에서 쓰는 속눈썹 이렇게 두꺼워요. 거의 부시죠, 부. 저는 학원 갈 때 가방 절대 안 챙기거든요. 귀찮아요. 아, 몰라. 이렇게 학원 거를 다 챙기고 이 박스는 저는 집에 놔두는 편이에요. 이렇게 눈꼬리가 내려가게 그렸더니 좀 흐리멍텅해 보이네. 찍었던 영상에서 볼게요. 왜 이렇게 나와? 저번에 찍었던 영상에서 볼게요. 그러면 안녕. 빨리 가야 돼요 지금.
계좌로 들어가.
이거 누구 거야?
어? 몰라. 나도 출연하는 거야?
그지?
아, 나 쌩얼이라 안 돼. 언니 그거 눈가리를 비추랑.
콧구멍 커진다 그러면? 그래.
너 숨 쉴 수 있니? 한쪽 빼.
아니야.
아니, 한쪽 빼.
아니야, 아니야.
한쪽 빼. 한쪽 빼 빨리.
뭐 하는데 지금?
내 거 아니야, 내 거 아니야.
짠.
누구 거지? 얘 누구 거야?
내 쌩얼 나왔잖아. 무한대신.
너 쌩얼이랑 똑같지 않구나. 오늘 쌍태를 붙였습니다.
왜 이렇게 상태가 짧아?
어, 쏘리. 자, 쌍태 떼기 전. 내가 진짜 쌍태를 떼면
오, 야, 붙여라, 붙여라.
<laughs> 아씨, 어떡해. 이미 뗐는데.
그 상태로 다녀.
어머, 나 요즘 짝눈이 유행이니까.
아수라 백작 같다.
와, 나 진짜 에바다.
왜 열받아? 눈썹
에바다라고 했어.
아, 미안. 나 귀가 이상해.
야, 엄마 뭐 하는 거야? 내 브러쉬지.
몰라.
맞을걸?
그럴 거야.
여기서 꺼냈지?
어.
어, 맞아, 이 새끼야.
사랑해 언니. 아, 속눈썹이라도 할까 진짜? 몇 신지 아는 사람.
그냥 끼고 왔던 거 끼고 갈까? 아니면은 이거 끼고 갈까?
이거 끼고 할까 아니면 그냥 이거
아니, 약간 보라색처럼 보인다.
오늘 얘를 끼겠다.
또 셀카 찍나요?
나 니네 그거 아니야? 9월에 영상일기?
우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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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이.
이렇게 못생기게 나와?
맥반석 달걀. 우리 진짜 다 왜 이렇게 생겼냐?
그건 왜 파는 건데?
안 봤어!
야,
진짜 못생겼다.
나 실물 이렇게 생겼어? 실제?
응.
얼굴?
그보다 더 피아노. 피아노? 피아노래. 피아노래 실화야? 피노 뭐지 걔? 마피아? 아, 마피아. <laughs> 이름 뭐지? 피오나. 피오나. 나는 우링크를 먹지요.
나도 뿌링크를 시켜 먹을까?
가?
까? 까?
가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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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둥. 우리도 내려갈까? 우리 잘 자. 나 롯데월드 가고 아직도 안 뺐네.
어? 나도 롯데월드 가고 싶어.
모공까지 보이는
카메라. 아이폰 7.